싱크대 밑에 확률이 큰데, 아, 애매하다 이게. 소리는 나. 끓잖아 지금. 응? 왼쪽에 또 있죠? 근데 속에서 기어 올라오는 거라. 뭐
그 앞에
아니야, 탈 거야. 이제 탈 것 같아 느낌이. 저래 봐.
왔다 갔다 뛰어.
응. 그래. 피벗인가 봐. 피벗이가 빠져가지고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가 봐. 압이 너무 세니까 이제 빠질 수 있어. 흙을 이쪽으로 놓을 거라고.
어?
이리 치워. 흙을 그리 놓을 거라고.
뭐요?
흙을 파서 이리 놓을 거라고. 아, 그걸 다, 한 이쪽 오른쪽으로 치우라고. 석션기, 아니, 이쪽으로. 흙을 파서 그쪽으로 놓을 거라고. 그쪽으로 놓을 거라고. 이쪽으로 치우라고. 석션기를 이쪽으로 치우라고. 흙을 파서 이리 놓을 거니까.
꺼야 돼.
그러니까
안 돼, 꺼야 돼.
물을 안 틀어놨지?
어?
물을 안 틀어놨지?
응.
물 틀면 안 돼. 자, 수도 압력이 세니까 PVC가 밑에서 빠졌어. 이게 조금 달려가 있다가 빠졌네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데.